방 두 개, 화장실 하나짜리 투룸도 있고요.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짜리 쓰리룸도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집프로티비의 강프로입니다. 오늘은 신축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 인천 주안동 신축 빌라고요. 총 오 층에 열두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식 주차 백 퍼센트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안하면 주안이 조금 크잖아요. 여긴 주안역 쪽이 아니라 인천 이 호선 시민공원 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공원역을 도보로 한 오 분 정도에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일 호선을 이용하셔야 된다. 주안역으로 가셔도 됩니다. 주안역 도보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 되고요. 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으니까 버스 타시고 환승하셔도 되고요. 시민공원역 걸어가셔서 주안역으로 이동하셔도 되고요. 자차 이용 시에도 도화아이씨가 가까이에 있어요. 도화아이씨 타시면 한 오 분 정도면 고속도로 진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집이 굉장히 깔끔 깨끗합니다. 여기 딱 보시면 전체가 다 하얗잖아요. 근데 하얗게만 한 게 아니라 부분 부분 이렇게 대리석 느낌을 줘서 문양들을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좀 더 이쁘게 금장도 넣어놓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짜리를 보여드릴 거예요. 방 두 개, 화장실 하나짜리 투룸도 있고요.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짜리 쓰리룸도 있습니다. 분양가는 투룸은 이억대, 쓰리룸은 삼억 극극극극 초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최저 실입주금은 일, 이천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 조금 부족하셔도 저희 집프로티비와 함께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엇보다 집이 중요하잖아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짜리 신축빌라, 주안동 신축빌라를 보시죠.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실입니다. 중문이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옆에까지 쪽문까지 열면은 큰 짐 다 들어올 정도가 됩니다. 요 정도 사이즈면 전실에서 우리 성인 남성분 한 세네 분 정도가 한 번에 부딪히지 않고 신발을 갈아 신을 정도가 됩니다. 긴장의 신발장, 허리 시공 해놨고요. 이렇게 큐빅이 붙어있는 금장으로 손잡이를 해놨습니다. 일괄소등 버튼이 한 번에 꺼지고 한 번에 켜지는 일괄소등 버튼, 유용한 버튼 돼 있고요. wainscoting까지 입구서부터 다 해놨습니다. 자, 한번 쭉 들어와 보세요. 쑥 들어오시면 바닥부터 쫙 보여주세요. 바닥 전체 다 신형 강마루 시공 잘 돼 있습니다. 안방이 여기 있고요. 이 번 방과 삼 번 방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오늘은 안방부터 가볼게요. 이렇게 질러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 쭉 들어와 볼게요. 안방의 사이즈는 삼천삼백오십에 삼천삼백육십 나옵니다. 거의 정사각형으로 나와 있고요. 이렇게 큰 창이 돼 있는데 여기 쪽창도 나와 있어요. 좀 더 환기하는데 조그마한 거라도 더 있으면 용이하겠죠. 안 쓰셔도 되고 쓰셔도 됩니다. 쬐끄마니까. 큰 거는 자주 쓰시겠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안방에 시공 잘 돼 있고요.
요쪽으로 보면 뭐가 있어요. 이렇게 카메라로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찍어 주실래요? 여기에 파우더 공간이 이렇게 공주님 파우더 공간처럼 되어 있습니다.
아.
조명 예쁘게 잘 돼 있고요. 거울도 큼지막하게 잘 돼 있습니다. 공간이 충분해요. 근데 이거는 너무 과해. 난 여기를 좀 활용하고 싶어. 그럼 시스템장 같은 거 놓으시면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방 욕실로 가볼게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잘 돼 있고요. 벽면에 물때 강한 타일로 화이트하게 시공 잘 해놨습니다. 세면대, 변기, 수납장, 거울 있고요. 선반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세면대에서 하는데 보통 안방은 세면대 이렇게 연결해서 샤워기를 많이들 쓰는데 우리는 해바라기 수전이 돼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나왔어요. 집 크기에 비해 욕실이 잘 나왔어요. 안방 크기도 잘 나왔고 욕실도 잘 나왔고 도비도스의 비데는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지금 에어컨하고 비데 보셨죠?
네.
이 에어컨이 방방마다 다 있습니다. 방 세 개마다 다 있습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쏙 지나가서 삼 번 방으로 먼저 가볼게요. 중문 이렇게 닫고 삼 번 방 들어와 보세요. 삼 번 방의 사이즈는 이천팔백십에 이천오백 나옵니다. 시스템 에어컨 삼 번 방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집은 에어컨이 총 네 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난 열이 많은 게 아니라 추위를 많이 타. 근데 우리 집은 보일러를 좀 약하게 틀어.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우리 보일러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거 내 방에 맞게 잘 설치를 해놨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가 잘 나오는 삼 번 방 보셨고요. 바로 옆에 메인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들어와 보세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잘 돼 있고요. 물때 강한 타일 역시 잘 해놨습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수전, 일체형 수전 해놨고요. 세면대, 변기, 수납장과 거울, 선반 시공 잘 해놨습니다. 선반이 길게 돼 있어서 우리 목욕할 때 용품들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이 코너 선반도 돼 있습니다. 이쪽으로 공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코너 선반을 더 올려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욕실용 장 있잖아요.
그죠. 네.
어, 그거 해놓으면 많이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역시 도비도스 비데 시공 잘 해놨고요. 이거 도비도스 비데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 욕실이 어, 길쭉하게 잘 나와서 저 이런 거 좋습니다. 이런 거 잘 마음에 드네요. 자, 그러면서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 사이즈를 먼저 볼게요. 이 번 방의 사이즈는 삼천백삼십에 이천사백 나옵니다. 한쪽으로 길게 나왔고요. 역시 시스템 에어컨 잘 나왔습니다. 창도 있고요. 또 창이 있습니다. 창이 양창 구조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침대를 여기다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책상 놓고요. 옷장 이렇게 놓고. 왜냐면 이게 한쪽 문만 쓰게 됩니다. 쓰다 보면.
맞아요.
네, 그리고 가족 구성원이 별로 없으시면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잖아요. 시스템장 이렇게 설치해 놓고 드레스룸으로 쓰시고, 이 안쪽에 다용도실을 한번 볼게요. 카메라 들어와 보세요. 이 안쪽에 다용도실이 길게 나와 있습니다. 산성 코팅 다 잘 돼 있고요. 가스보일러 시공 잘 돼 있습니다. 층고가 충분하기 때문에 워시타워 세워놓으면 되잖아요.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쓴다 하면은 바로 여기에서 빨래하고 건조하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공간이 충분하니까 다용도실 우리 뭐 짐들 그리고 분리수거 하잖아요.
네.
분리수거하는 용품들 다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거실로 나가볼게요. 삼천오백삼십의 거실입니다. 오십 인치 이상 대형 티비 놓으실 정도가 사이즈가 나오죠. 여기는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한쪽 벽면은 웨인스 코팅으로 해놨습니다. 근데 이게 벽지를 안에다는 웨인스 코팅이 아니라 다 색칠을 한 거예요. 친환경 페인트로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해놨고요. 메인 등도 깔끔하게, 어, 요, 요런 거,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안 좋아하시면 바꾸면 되죠.
맞습니다.
전등 이런 거는 일도 아닙니다. 시스템 에어컨, 와, 대용량으로 이만해요. 시스템 에어컨이 이만하게 대용량.
진짜 커요. 한 오십 평대 들어가는.
그러니까요. 야, 이것만 틀어놓으면 방에 안 틀어놔도 될 정도가 되겠네요. 아니면 방방마다 틀어놓고 이걸 안 틀어도 될 정도가 되고요.
맞아요.
에어컨이 많으면 뭐 무조건 좋죠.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옆으로 공기순환기, 전열교환기 시공 잘 돼 있습니다. 인변분할 창으로 해놔가지고 좀 더 개방감을 줬어요. 근데 이거를 앞에다가 이렇게 우리 철로 해가지고 이렇게 막아놓잖아요. 안전대 딱 해놓잖아요.
네.
그게 있다고 해서 이 집이 안 팔릴까요? 이, <laughs> 있어도, 있어도 해야지 뭐 어떡해.
팔리기 하겠죠? <laughs> 네.
그죠? 근데 기왕이면 이게 훨씬 좋다는 거죠.
네.
어, 잘 해놨네요. 이런 거. 이렇게 돼 있으면은 보기도 좋고, 어, 어쨌든 채광도 더 잘 들어오고, 눈으로 보는 시야도 더 뻥 뚫렸기 때문에 더 좋게 잘 나왔습니다. 우리가 아직 주방을 안 봤어요.
맞습니다.
오늘은 주방에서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돌아보겠습니다. 큼지막한 디귿자 주방입니다. 야, 요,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잖아요.
네.
엄청 커요. 뭐 다섯 분 이상 식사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핸드폰을 이렇게 충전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핸드폰 충전 아니라 여기에 콘센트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전기 그릴 있잖아요. 안방, 안방 그릴 있잖아요.
네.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 하실 때 여기다 놓고 안방 그릴 딱 눌러 놓으면 이게 연기가 안 난다고요. 그리고 식탁 등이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하츠 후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기레인지 삼 구짜리, 이게 최고급 하이라이트로 시공을 해놨어요. 큼지막한 사각의 싱크볼, 금장의 수전입니다. 우리 집 부분 부분 포인트들 다 금색으로 줬어요.
이런 부분들까지도 금색으로 줬어요. 아, 여기다 이런 거 이렇게 놓고 이렇게 쓰면 되는구나.
네.
이런 게 있네요. 여기다 액자 같은 거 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위에 있는 조명이 킥이네요.
네.
어, 저렇게 하나씩 킥을 줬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이렇게 크게. 이게 양문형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가 딱 들어간다고요. 아니면 삼 단 비스포크 냉장고 있잖아요.
네.
아니면 삼 단 오브제 뭐 이런 거 들어간다고요. 그러니까 냉장고가 삼 단으로 들어가거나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광파 오븐렌지가 요 밑으로 있어요. 요 광파 오븐렌지 무상 옵션으로 들어있으니까 광파 오븐렌지가 전자레인지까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자레인지 따로 쓰실 필요가 없어요.
네.
그리고 이 옆에도 이렇게 다 wainscoting을 해놨잖아요. 이게 다 페인트예요. 친환경 페인트로 벽지가 아니라 잘 해놨습니다. 이게 새집 증후군들이 요즘 많잖아요.
네.
예, 아무래도 친환경 제품을 쓰다 보면 훨씬 새집 증후군 덜 하겠죠. 그리고 입주 전에 입주 청소, 또 입주 청소 또 스팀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다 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다 보셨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주안동에 위치해 있고요. 분양가 삼억 끄끄끄끄 초반, 그리고 실입주금은 최소 천만 원, 최대 이천만 원, 뭐 더 있으면 좋죠. 근데 그 정도만 있으셔도 이 집의 주인이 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희 집프로티비의 강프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가 내 집을 마련할 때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